유아.
아, 맞아. 나 그거 궁금한 거 있어. 사람들이 12월 달에 코 재수술한다고 그러는데 그거 팩트임?
왜 웃길 일이지?
코코볼이 뭔지 알아요?
코코볼이야?
와나나님이 차는 공이요.
지금 카톡 왔다. 봐요, 말이 애매해가지고 맨날 이런 식으로 대화한다니까요.
전화해.
뭔가 재원님을 부르는 호칭이 좀 애매해요. 편해서 말은 자꾸 놓게 되는데 서로 말 놓자라고 정하진 않아가지고.
전화해.
전화한다니까.
말 놓기.
전화해봐. 나 취했어.
아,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오빠 뭐해?
오빠 뭐해? 너 나보다 나이 어렸냐? 싸가지 없는 자식이 인사도 안 하고 다녔어 그런데?
오빠.
뭐야, 와나나가 돈 안 빌려줬어? 나는 없어 돈.
나 술 마셨어. 오빠 뭐해?
나 지금 방송 중인데 네 목소리 다 나갔어. 아, 그래, 수고하고. 전화하지 마.
흑역사 만드는데. 해명할 기회를 안 줘서 제.
그니까.
아, 그래, 그 카톡으로 해명해. 오빠, 내가 어제 너무 취해서 잠깐 실수했던 것 같은데 나 좀 미안한데 클립이랑 다시 보기 좀 지워주라.
모모 언니가 뭐래?
모모 언니야? 모모 언니예요?
뭐하는 방송인데?
야, 좆된다. 와, 씨발. 근데 나는 만약에 내가 남자고 모모 언니가 내 여자친구면은 난 모모 언니 방에 가둬놓고 안 돼. 방송할 거면 여기 밑으로 못 나오게.
와, 돌아왔어, 돌아왔어, 돌아왔어.
나 뒤에 뒷모습이 존나 그 노점상 하는 아저씨. 왜 이렇게 손님이 없어, 씨발.
뒤통수 때리고 치고 싶게 생겼어.
은별아, 너 그러면은 그 아이폰 받았어?
아니, 나 그거 거기서 뭐라 그랬는 줄 알아? 아이폰 골드가 안 들어왔대, 전국 매장에.
응.
근데 대구 사는 친구는 받았대.
아, 진짜?
다른 지점에 전화해봤거든?
밝겠냐?
늦어도 일주일 안에 받는데.
헐.
그러니까 나 사전 예약 혜택을 못 받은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그럼 여기로 바꿀게요 이러고 바꿨어.
나 부르지. 저기.
<laughs> 뭐라고 하려고?
녹음 켜놓고 왜 여기서 못 받는 거죠? 저기요 하면서 막 촬영할 건데 괜찮나요?
아, 씨발.
이러고 말 알아서 잘 해줄걸?
근데 그분 싸우면 작가님이실걸요? 당신 짱.
요즘 세대는 힘으로 싸우는 게 아니야. 얼마나 더 약 올리냐. 그거 내가 더 이겨. 에이? 구라 같은디? 구라 아니에요? 감시가루 밑에서 이거 뭐라고?
그러면은 상품자.
헬륨물 있네?
헬륨 마셔볼래?
더 말해봐 빨리.
너무 싫어요.
아, 나도 빨리 줘, 빨리. 헬륨 줘. 헬륨 줘. 아, 빨리.
나 금단증상 있는 것 같아 이거.
아, 헬륨 줘. 아, 빨리 헬륨 줘. 아, 헬륨 달라고. 헬륨 차려. 헬륨 차려와.
아, 지기네.
야, 조하나 씨나 뭘 꼬라봐. X같네 씨년아.
아, 지기네. 살아있네.
아이
이 씨발 뭐, 씨발 뭐.
처신 잘하라고.
은별님 뉴스에서 범죄자 모자이크 한 것처럼 말해주세요.
더 줄게, 더 줄게.
아니, 난 그 사람이 그럴 줄 몰랐죠. 인사도 잘하고 주위 사람들에게도 친절하고.
오,
아니, 저 진짜 방구만 꼈는데 그걸 맞고 죽을 줄은 진짜 몰랐어요. 진짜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 그렇게 독한 냄새가 날 줄은 진짜 몰랐어요. <laughs>
아니, 전 그 사람이 수술한 코인지 정말 몰랐어요. <laughs> 수술하면 그런 코가 아니죠.
AV 중에 헬륨가스 마시고 하는 야도 있지 않을까?
너무 짧아서 안 되지 않을까? 그러면 한 10초에 한 번씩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?
아, 그런가?
어.
와, 와. 김어지.
약간 이제 좀 하드한 플레이를 할 때.
좋냐, 씨발년아.
에, 무리 데스. 제타이 무리 데스. 야바이. 아.
이대주, 예. 오키도키요. 이대주, 예. 오키도키요.
그게 정확히는 뭐야 씨발.
<laughs> 존나 아련한 표정이었어 방금 하면서.
나 할 말 까먹었어. 방금 여기서 바람하고 함께 할 말이 스르 사라졌어.
버스 손잡이 같은 거 잡잖아. 지하철이나. 그거 하면은 팔 개 아프대. 그런 건 절대 못해.
돈 벌어 차 사면 되는 거야. 차 사. 돈 빌리라니까 나한테.
아니, 돈을 뭘 또 빌려요.
2천만 원짜리 차를 사. 1,000만 원 나한테 빌려.
아니, 엄마가 아, 나 그렇게 꼬셔.
그러면은
맨날 돈 빌려서 차 사라고.
아니야, 나한테 1,500원 빌려.
아, 왜 빌리냐고요. 그냥 안 좋은 차 사면 되지.
좋은 차 사면 되지.
아!
내가 이자를 달라는 것도 아니야.
어어어.
뭐야, 왜 또 전화 왔어? 여보세요?
아이고, 너 유튜브 요즘 힘들지?
아니, 안 힘든데 나 최근에 올린 영상 조회수 대박 터졌는데.
아, 그러면 더 대박 나는 거 알려줄까?
뭔데?
그 오버워치라는 게임이 있어. 오버워치 2가 이제 내년쯤 나올 거란 말이지. 이제 오버워치 코인을 타야 돼. 응?
나 물어볼 거 있어. 나 물어볼 거 있어.
뚜뚜뚜.
오빠 수중에 돈 빚이 있어. 근데 주위에서 돈 많은 사람이 내가 돈 빌려줄 테니까 차 사라 이러면은 빚이 있는 상태에서도 그 차를 살 거야?
아니, 나 돈 많은데?
이제 돈 없는 애한테 전화해야지.
진짜 돈 없는.
어.
주둥아, 뭐 좀 물어볼 게 있어.
왜?
너가 차가 없어.
어, 나 있는데?
그렇지?
없다고 가정하고! 네가 지금 김재원이랑 똑같은 말하고 있어.
야, 근데 생각을 해봐. 무이자면 얘기가 다르지.
그리자면 이득이야.
아니 너 그때 내가 얘기했을 때는 이런 대답 안 했잖아.
아니, 무이자면 얘기가 달라. 무이자면은.
하영아, 너도 조만간 포르쉐 팸으로 와.
나 그 포르쉐 너무 많아갖고 돈 많이 벌면 따로 살라고.
아니 저기 나한테 빚질래?
아, 무이자야?
저 지금 방송 중인데요.
어,
저번에 그 차 얘기했잖아요. 작가님이 돈 빌려줄 테니까 차 사라고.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안 되지.
봐봐요.
돈은 남한테 줄 게 있으면 네가 하루하루가 피곤해, 스트레스야.
하지만 어머니, 그 심적 부담을 제가 주진 않지 않습니까? 어차피 살 차라면은.
아니 그런데 은별이 안 줄 게 있으면 다리를 뻗고 잠을 못 자요.
얘 다리 뻗고 잘 자더라고요. 아, 왜 전화를 안 받지? 약속 시간인데 가면은 발 뻗고 자고 있더라고요.
그게 평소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얘가 지쳐서 그러는 거예요.
<laughs> 아니 어머니, 방금 전에는 다리를 뻗고 못 잔다고 하시네.
내가 너무 아니 그런데 은별이 안 줄 게 있으면 다리를 뻗고 잠을 못 자요.
그러니까 엄마가 말씀하시는 거는 그냥 작가님한테 손 벌리지 말고 너가 알아서 모아서 차를 사라.
그럼 그렇지. 그 경량을 사지 말고 중형을 사야 돼. 중형으로.
작가님이 엄마 못 끊어먹어.
뭔 소리 하는 거야? 그렇게 양아치가 아닙니다, 어머니.
은별아 그냥 활 하나 썰고 LPG 중고 하나 사.
아.
어.
면허만 따면 20만 원으로 차 1기만 살 수 있어요.
아우 씨.
그리고 야, 너는 여러 가지 좋은 게 사고가 나잖아? 남들과 다른 두 가지 이점이 있어. 하나는 유튜브 솔로 풀어가지고 <laughs> 그거를 돈을 메꿀 수 있고, 두 번째 보험 전문가가 네 주변에 있어.
누구예요?
나 내가 보험에 대해서 존나 빠삭해.
아니 진짜 작가님이 나중에 차 샀을 때 차 사고 나면 자기한테 전화하라는 거야.
아, 근데 난
그래서 내가 그거 어떻게 해주시게요? 이러니까 뭐 보험이라도 불러주게 이랬는데 아니 조원호랑 저기 왼팔이랑 프린니 데리고 <laughs> 문신도 싣고 가줄게 이지랄.
어디 사고 났노? 아, 이거 안 되겠네. 이게 사장님 이거 그냥 해도 되겠네. 뭐. 벤츠를 사면 돼. 아니면은 트위지 하나 사.
근데 그건 맞아.
아니 작가님 벤츠 샀을 때 존나 뭐만 하면은 내가 막 아 저 왜 그렇게 찐따 같이 하고 있으세요?
아니, 근데 그건 맞아. 어.
이러면 존나 찐따 같은 안경 쓰고 나 벤츠 있는 남자. <laughs> 식당 가서도 있잖아 언니 벤츠 처음 갔을 때 그 차키 이렇게 있잖아.
어. 어.
차키 일부러 이렇게 보이는데 바깥에 딱 놔두고
아, 나 요즘 차키가 좀 화려해졌거든?
웃겼다고.
이봐.
어.
이거 K5랑 이게 제 차고, 이 벤츠는 저기 꽈뚜루비 벤츠를 타고 있는데 벤츠키랑 포르쉐키랑 바꿨어요.
어. 어.
왜? 차가 좀 한 대 더 있어 보이면 멋있잖아? <laughs>
와 씨발.
자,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모바 와바 나 빠야.
아, 진짜 티 개 부담스러운 거 봐.
가내보다 낫지.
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